아토피 피부염이 발생을 하죠. 그러면 악화 호전을 거치게 되는데 호전되는 과정으로 갈 수가 있겠죠. 그때 뭐가 생긴다 했죠? 똑같이 각질이 생깁니다. 피부에 각질이 덮이게 돼요. 그런데 아토피 피부염의 고약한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알레르기성 만성 습진이라 했죠. 그런데 만성 습진이 낫는 과정에서 각질이 생길 수 있죠. 그런데 뭐는 줄지 않아요? 알레르기는 줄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각질이 생겨도 가려움증은 계속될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묘한의사입니다. 아토피 피부염은 다른 습진성 질환이랑 다르게 태선화라는 게 존재합니다. 태선화라는 게 뭐냐면 피부염이 발생한 습진 부위가 만성화되면서 딱딱하게 두꺼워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코끼리 등처럼 거칠고 단단하고 주름진 형태를 태선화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아토피에만 생기는 아주 특징적인 증상이거든요. 그런데 그 이유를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왜 아토피 피부염만 태선화가 발생을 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걸 알아야만이 아토피 피부염의 비밀이 하나 더 풀리게 됩니다. 아토피 피부염은 매우 특징적인 증상을 갖고 있죠. 접히는 부위에 피부염이 생기면서 붉어지고 가렵고 진물이 나죠. 그래서 전신으로 퍼지게 되면서 전신이 건조해지게 되겠죠. 그래서 비병변 부위도 한없이 건조한 형태, 그리고 가려운 형태를 보이게 되겠죠. 그래서 가려움이 굉장히 심한 질환입니다. 그런데 아토피 피부염은 붉고 진물나고 하는 형태만 있는 게 아닙니다. 태선화라는 형태도 있습니다. 만성적인 경과를 보이는 아토피 피부염에서 태선화가 되는 거죠. 태선화는 뭘 의미하냐면 태선화라고 하는데 피부가 단단하게 굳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마치 코끼리 등같이 두꺼워지고 그리고 주름이 깊은 형태를 보이게 되겠죠. 그래서 피부가 특징적으로 딱딱해지는 형태를 보이죠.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부위는 뒷목 같은 부위. 그래서 뒷목이 두꺼워지고 그리고 목 같은 경우에도 두꺼워진 형태를 보이죠. 그래서 목 주름이 막 지는 형태가 바로 태선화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아이들 같은 경우 만성적으로 계속 긁게 되면 손목이 두꺼워지면서 손목에 주름이 져 있거든요. 이게 바로 태선화입니다. 아니면 접히는 부위, 그리고 아니면 종아리 같은 경우, 발목 부위 등등 아토피가 오래되고 긁기 쉬운 부위에 발생하는 게 태선화입니다. 그러면 아토피 피부염 왜 태선화 되냐면 긁어서 그렇습니다. 그러면 다른 습진은 왜 태선화가 안 될까요? 그 이유를 알면 아토피에 대해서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겠죠. 그러면 습진성 질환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봐야 되는데, 대부분 습진성 질환들은 지루성 피부염, 화폐상 습진, 접촉성 피부염, 한포진 이런 것들이 이제 습진성 질환에 속해 있죠. 근데 조직학적으로 보게 되면 습진성 질환 대부분 다 똑같다 그랬죠. 해면화되면서 피부염에 의해서 붉어지고 가렵고 심해지면 진물이 난다 그랬죠. 모든 피부염은 다 똑같은 형태를 보이게 됐죠. 그래서 아토피라고 해서 다른 건 아닙니다. 그런데 지루성 피부염 같은 경우 긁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진물이 납니다. 화폐상 습진도 긁으면 진물이 납니다. 마찬가지로 모든 습진성 질환은 긁거나 만지면 진물이 납니다. 그런데 태선화가 안 됩니다. 그러면 왜 아토피는 태선화가 되고 습진성 질환들은 진물이 나냐면, 다른 습진성 질환들은 피부염이 발생을 했어요. 그럼 호전되는 과정에서 상피화가 됩니다. 각질이 덮인다 그랬죠. 그럼 각질이 덮이면 가려움증이 줄까요, 늘까요? 줍니다.
그래서 가려움이 줄고 각질이 생기면서 호전 과정으로 빠르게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각질이 생기게 되면 낫는 과정이기 때문에 긁을 이유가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가려움 줄기 때문에 더 손을 안 대게 되겠죠. 그래서 아토피 피부염을 제외한 다른 습진 부위에 각질이 생기게 되면 손을 안 대고 그리고 바로 호전 과정으로 넘어가죠. 그래서 태선화에 대한 과정을 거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긁어서 진물이 나는 경우는 있어도 긁어서 태선화되는 경우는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아토피 피부염은 왜 태선화가 될까요? 그건 똑같은 얘기입니다. 아토피 피부염이 발생을 하죠. 그러면 악화 호전을 거치게 되는데 호전되는 과정으로 갈 수가 있겠죠. 그때 뭐가 생긴다 그랬어요? 똑같이 각질이 생깁니다. 피부에 각질이 덮이게 되죠. 그런데 아토피 피부염의 고약한 특징이 하나가 있습니다. 알레르기성 만성습진이라 했죠. 그런데 만성습진이 낫는 과정에서 각질은 생길 수 있죠. 그런데 뭐는 줄지 않아요? 알레르기는 줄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각질이 생겨도 가려움증은 계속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질이 생기는 과정에서 건조하니까 더 가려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아토피 피부염 환자분들이 각질 생기면 더 긁는 경우들이 흔합니다. 그런데 피부염이 호전되는 과정에서 각질이 생겼기 때문에 더 긁으면 진물은 덜 나게 되겠죠. 그런데 아토피 피부염 같은 경우는 각질층 자체가 두껍게 되는데 쭉정이 각질들이 쌓인 상태가 되겠죠. 그래서 지속적인 마찰을 하게 되면 우리가 굳은 살이 생기듯이 각질층이 점점점 비후화되는 겁니다. 그래서 태선화가 발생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토피 피부염 같은 경우에 만성 습진의 요소와 알레르기 요소 중에서 만성 습진의 요소가 호전되는 과정을 거친다 하더라도 알레르기 요소가 줄지 않기 때문에 가려운 게 줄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토피 피부염 환자분들은 좋아지는 과정에서도 지속적으로 가려움증을 호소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토피 피부염을 인위적으로 긁는 걸 줄이라고 했죠. 그런데 어떤 분들은 어떻게 참느냐, 그래도 가려우니까 긁어야 되지 않느냐라고 하는데 안타까운 사실이지만 아토피 피부염은 긁는 걸 줄여야만이 태선화되는 과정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아토피 피부염에서 태선화가 되게 되면 정상적인 재생 과정을 거치지 못하고 두꺼운 상태에서 피부 재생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각질이 탈락되지 않기 때문에 아토피가 낫지 않고 더 더 더 완고한 형태로 가는 거죠. 그래서 중증 아토피 피부염 같은 경우는 태선화가 온몸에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온몸에 각질이 두껍게 돼 있고 피부가 갈라져 있고 피부에 주름이 심하거든요. 그런데 색소 침착까지 있고 그런 피부가 정체되어 있는 상태가 되겠죠. 재생이 되지 않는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아토피 피부염이 더 안 낫는 과정으로 진행되는 게 바로 태선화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태선화를 막기 위해서는 긁는 걸 줄여야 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가려움증을 줄여야 되는데 이 가려움증이 왜 발생한다 그랬어요? 알레르기 요소 때문에 그렇다 그랬죠. 만성습진 요소는 줄어들더라도 알레르기 요소에 의한 가려움증이 유지되기 때문에 가려운 게 안 줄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각질 생기는 과정에서도 긁게 된다 그랬죠. 그래서 알레르기 요소를 줄이는 관리들을 해주는 게 필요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음식 관리, 그리고 알레르기 요소에 대한 흡입 항원 관리, 이런 관리들을 동시에 됐을 때 아토피 피부염의 가려움증이 줄고 태선화에 대한 과정들을 막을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이 시간에는 다른 습진에는 없는 아토피 피부염의 특징, 태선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태선화가 되는 이유는 아토피가 알레르기 요소 때문에 가려운 게 유독 심하고 그로 인해서 각질 생기는 과정에서 지속적으로 긁게 되기 때문에 각질이 두꺼워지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태선화가 되면 아토피는 잘 낫지 않는 과정, 만성화 과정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알레르기에 대한 관리를 충분히 잘 해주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묘한의사에게 궁금한 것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영상을 통해서 답변하겠습니다. 바이!